결혼한 지 이제 2달 된 25살 새댁. 그런데 오늘 병원을 찾았대요. 이유가 뭐냐고요?
선생님, 수면제 좀 주세요.
수면제요? 잠이 안 오세요? 결혼도 하셨다고요?
네, 이제 2달 됐어요.
2달? 아직 꿀 떨어질 시기인데 벌써 수면제라니요?
의사 선생님 그때까진 몰랐습니다. 이 새댁의 진짜 사연을요.
저 2달째 잠을 못 자요. 너무 피곤해요.
스트레스 때문인가요? 남편이랑 싸우셨어요?
아니요, 싸운 게 아니라 너무 사랑을 해서요. 그게요, 수면제는 제가 먹는 게 아니에요.
네. 그럼 누구요?
새댁이 웃으며 대답을 하는데.
남편이요, 그 일을 재워야 저도 잘 수 있거든요.